부자들이 들려주는 돈과 투자의 비밀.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제이 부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을 하지 않는다. 부자들에게서 배우는 여섯 가지 교훈 중 여섯 번째 교훈, 장기적으로는 금융 지능 경제 교육이 돈보다 더 소중하다. 이 세상에 가난한 인재들이 무척 많다. 많은 경우에 이들이 가난하거나 금전적으로 고생하거나 자신의 능력보다 더 적게 버는 이유는 그들이 아는 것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금융 지능 경제 교육을 모르는 것 때문이다. 백구십육 페이지부터 읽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세일즈 기술을 가르치는 회사들이 많이 있다. 이런 회사들을 위해 일하면서 실패와 거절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이런 두려움이야말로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주요 원인이다. 장기적으로는 교육이 돈보다 더 소중하다. 내가 이런 제안을 할 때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한다. 그럴 필요까지 있을까요? 혹은 나는 관심이 있는 일만 하고 싶어요. 그럴 필요까지 있느냐는 말에 대해 나는 이렇게 묻는다. 그럼 당신은 평생 일만 하면서 자신이 번 것의 오십 퍼센트를 정부에 주려 합니까? 또 다른 대답, 즉 관심이 있는 일만 하고 싶다는 대답에 대해 나는 이렇게 얘기한다. 나는 체육관에 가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더 좋은 기분과 더 오랜 삶을 위해 그곳에 갑니다. 아쉽게도 다음과 같은 격언에는 나름의 진실이 있다. 늙은 개에게 새 기술을 가르칠 수는 없다. 변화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에게 변화는 힘든 것이다. 하지만 무언가 새 것을 배우기 위해 일하라는 제안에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나는 다음과 같은 격려의 말을 해주고 싶다. 즉, 인생은 체육관에 가는 것과 비슷하다. 가장 힘든 부분은 가겠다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다. 일단 이 단계를 지나면 그 다음은 쉽다. 나도 체육관에 가기가 너무 싫었던 적이 여러 차례 있다. 하지만 일단 그곳에 가서 몸을 움직이면 다음에는 즐겁다. 운동이 끝난 후에는 늘 가기를 잘했다고 기쁘게 생각한다. 당신이 이를 통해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고 대신에 자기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기를 원한다면 당신이 일하는 회사의 노조가 있는지 확인하라. 노조는 전문가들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지는 것이다. 교육을 많이 받은 내 아버지는 주지사와 사이가 틀어진 후 하와이의 교원 노조를 맡게 되었다. 그분은 내게 그것이 가장 힘든 일이었다고 얘기했다. 반면에 부자 아버지는 평생 자기 회사의 노조가 들어서지 못하도록 애를 썼다. 그리고 그분은 성공했다. 노조가 거의 결성될 때마다 부자 아버지는 그것을 막을 수 있었다. 개인적으로 나는 어느 편도 들지 않는다. 왜냐하면 양쪽 모두의 나름의 필요성과 혜택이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학교에서 권장하는 대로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노조의 보호를 받아야 한다. 예를 들어 내가 비행기 조종사의 직업의 직업을 계속 가졌다면 강력한 조종사 노조가 있는 회사를 찾았을 것이다.
왜 그럴까? 내가 평생을 바쳐 배울 기술이 오직 한 분야에서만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 분야에서 쫓겨나면 내 평생의 기술은 다른 분야에서 그와 같은 가치를 갖지 못할 것이다. 자기 분야에서 쫓겨난 고참 조종사는 가령 똑같이 높은 보수를 받는 자리를 교직에서 찾기는 어려울 것이다. 전문적인 기술은 한 분야에서 다른 분야로 쉽게 이동할 수 없다. 항공 분야에서 조종사가 대우를 받는 그 기술은 학교 제도에서도 같은 대우를 받기는 어렵다. 이 점은 오늘날의 의사들에게도 마찬가지다. 의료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변화 때문에 의료계의 많은 전문가들이 관련 조직에 동조할 수밖에 없는 실정이다. 학교 교사들은 당연히 노조에 가입해야 한다. 현재는 미국에서는 교원 노조가 가장 크고 힘이 세다. 엔이에이 National Education Association이라고 불리는 전국교육연합은 미국에서 막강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한다. 교사들은 교원 노조의 보호를 필요로 한다. 그들의 기술도 교육계 이외의 분야에서는 가치가 제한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기본 명제는 전문가가 되려면 노조의 보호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현명한 일이다. 나는 가끔 내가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묻는다. 여러분 가운데 맥도널드보다 햄버거를 더 잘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거의 모든 학생이 손을 든다. 그런 후에 나는 다시 묻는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맥도널드보다 더 맛있는 햄버거를 만드는데 어째서 맥도널드가 여러분보다 더 많은 돈을 벌까요? 그 답은 분명하다. 즉, 맥도널드는 사업 시스템이 뛰어나다. 그렇게도 많은 인재들이 가난한 이유는 그들이 더 좋은 햄버거를 만드는 데만 신경을 쓰고 사업 시스템에 대해서는 거의 모르기 때문이다. 하와이에 있는 내 친구 하나는 훌륭한 미술가이다. 그 친구는 상당히 많은 돈을 번다. 어느 날 그 친구 어머니의 변호사가 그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어머니가 유산으로 삼만 오천 달러 사천백십오만 오천 원을 남겼다고 얘기했다. 그것은 어머니의 재산에서 변호사와 정부가 자신들의 몫을 챙긴 후 남은 것이다. 그 얘기를 들은 친구는 그 돈의 일부를 광고에 사용해 사업을 늘릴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로부터 이 개월 후 그 친구는 처음으로 잡지에 컬러 전면 광고를 실었다. 그 잡지는 부자들만을 겨냥하는 고급스러운 잡지였다. 그 친구의 광고는 삼 개월 동안 실렸다. 하지만 친구는 아무 회신도 받지 못했고 유산으로 받은 돈은 모두 없어졌다. 그 친구는 이제 잡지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 중에 있다. 이것은 어떤 사람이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면서도 사업에 대해서는 거의 모르는 전형적인 예이다. 내가 그 친구에게 잡지의 광고를 게재하면서 무엇을 배웠느냐고 물었을 때 그 친구는 이렇게만 대답했다. 광고 판매원들은 사기꾼들이야. 이어서 내가 그 친구에게 세일즈와 마케팅에 관한 강의를 들을 생각이 없느냐고 물었다. 그러자 그 친구는 이렇게 대답했다. 그럴 시간도 없고 그런 이에 돈을 낭비하고 싶지도 않아. 이 세상에 가난한 인재들이 무척 많다.
많은 경우에 이들이 가난하거나 금전적으로 고생하거나 자신의 능력보다 더 적게 버는 이유는 그들이 아는 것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모르는 것 때문이다. 이들은 더 좋은 햄버거를 만드는 기술의 완성에만 초점을 맞추면서 햄버거를 팔고 배달하는 기술은 등한시한다. 어쩌면 맥도날드가 가장 좋은 햄버거를 만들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들은 기본적이고 평균적인 햄버거를 팔고 배달하는 데에는 가장 뛰어나다. 백구십육 페이지부터 백구십구 페이지 십일 절까지 읽어드렸습니다. 강남부자 따라잡기 알앤디 재테크 투자연구소 제공. 감사합니다. 추신. 투자는 예금을 반드시 이긴다. 예금을 이기는 방법은 자기주도 학습으로 유튜브 강남부자 따라잡기 티비 채널에서 일 페이지부터 반복해서 들으시면 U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지능, 투자지식, 업그레이드 황사, 아이엔지 내공 중입니다. Thank you very much.